여러분들에게 이상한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태어났을 때 대문 앞에 금줄 걸려있는 거 본 사람 있습니까? 일부 예배 때는 본 사람이 있다고 손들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clears throat> 금줄을 걸기 위해서 새끼줄을 꽈본 적 있습니까? 왜냐하면 금줄을 거는 새끼줄은 요렇게 꼬면 안 됩니다. 요렇게 꽈야 됩니다. 그 새끼줄 꽈본 분들이 있어요? 저는 옛날에 꽈봤어요. 여러분, 지금이야 지방도시만 가도 아파트 숲을 이루고 있지만 예전 우리나라에서는 산모가 아기를 낳으면 대부분 금줄을 거는 것이 전통이었습니다. 이 금줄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한 것의 침범을 막고 신성한 영역에 치는 새끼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끼줄이 있는 곳은 신성한 곳으로, 그래서 여러분 새끼도 오른쪽으로 꼬지 않고 새끼줄을 여기에 거는 것은 왼쪽으로 꼬아야 됩니다. 그것이 신성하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새끼줄에는 경우에 따라서 숯이나 흰 종이, 고추, 생솔가지 같은 것들을 끼워 넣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금줄을 치는 가장 일반적인 경우는 아기를 낳았을 때, 그리고 장을 담글 때입니다. 일단 아기가 태어나면 식구들은 한쪽 대문 끝에서 다른 쪽 대문 끝으로 금줄을 걸고 가운데는 좀 처지게 합니다. 그러면서 높이는 어른 키 정도로 만들죠. 이 경우에 금줄에 끼우는 물건도 태어난 아기의 성별에 따라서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아들일 경우에는 숯이나 고추나 생솔가지를 꽂고, 그리고 딸인 경우에는 숯과 생솔가지 그리고 흰 종이를 끼우게 됩니다. 그 대문에 금줄이 쳐지면 그 집안에 있는 식구들 이외의 모든 사람의 출입이 통제됩니다. 이는 식구 외에 다른 사람들이 들락거리다가 부정을 타서 아기에게 좋지 않기 때문이며, 또 어린 시절부터 들었던 것은 삼신 할머니가 노해서 산모와 아기에게 해를 끼친다는 우리 미신적인 전통 신앙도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아기나 산모를 위해서도 정결하게 해야 되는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일반적으로 아기가 태어나면 세일에 삼 주 정도인 이십일 일 동안 금줄을 쳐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아기의 정결과 산모의 정결에 대한 전통이 이렇다면 여러분 한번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 아기의 정결과 산모의 정결에 대한 모세의 법은 어땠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언약 백성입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맺어진 계약은 세 가지를 통해서 나타나는데 그것은 안식일과 무지개와 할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주 안식일을 맞이할 때마다, 그리고 소나기가 쏟아진 후에 무지개가 뜰 때마다, 그리고 자기 몸의 할례를 행할 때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과 계약 맺은 언약 백성인 것을 늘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 남자로 태어나서 제일 먼저 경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과 계약을, 계약을 맺었다고 하는 징표로 몸에 새기는 일입니다. 이 예식을 할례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할례는 귀두의 표피를 제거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계약의 행위를 나타냅니다. 이때 유대인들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흔적을 영원히 그들이 지고 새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할례 의식이 행해지려면 최소한도 어른 남자가 열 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열 명도 한 가족 식구이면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들에게 할례는 가정적인 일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공동체적인 일이기 때문에 어른 열 명 최소한도. 그러면서 그 할례 자리에는 산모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 아직 부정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할례는 아기가 태어난 지 정확히 팔 일째 거행되며 보통 오전에 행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에게 참 중요한 것이 뭐냐면 절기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면서도 팔 일째 되는 날이 안식일이라 하더라도 할례를 행해야 됩니다. 절기가 돼도 행해야 되고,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가장 민족적으로 슬픈 날이 언제입니까? 대속죄일입니다. 민족이 가장 슬픈 날인 대속죄일이라 하더라도 그날이 아기 태어난 지 팔 일이면은 반드시 할례는 행해야 됩니다. 여러분, 할례라고 하는 것은 그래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에 이만큼 중요합니다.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었던 그 언약이 그대로 내려오고 있는 징표입니다. 물론 예수님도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할례 받을 때에 그 고통 속에서 흐르는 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죄악의 피지만 결국 그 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씻음받을 언약의 피요 십자가의 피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오실 때에 예수님도 이러한 할례를 받았다면 여러분, 예수님 오신 이후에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오늘 우리는 남자아이만 아니라 여자들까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언약 백성이 되었는데, 오늘 만약 우리가 이 언약 백성이라고 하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징표가 내 몸에 새겨져 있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후로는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노라. <clears throat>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는 할례 말고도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예수 믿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어떤 흔적이 있습니까? 아니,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죽는다고 해도 그 안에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남아있겠습니까? 여러분, 꼭 눈에 보이는 흔적이 아니라고 해도 나는 지난 일 년 동안 언약 백성으로서 어떤 흔적, 어떤 자취를 남겼는가? 그리고 금년 일 년 동안에 여러분들의 자취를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한 가정에서 아기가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경사 중에 경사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기에게 할례를 행한다고 하는 것은 모세의 법만 아니라 또 아기에 대한 법만이 아니라 산모에 대한 정결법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산모에 대한 정결법은 무엇입니까? 모세의 법에 따르면 산모가 남자아이를 낳으면 일주일 이레 동안 부정합니다. 여인이 부정했던 이레 동안에 부정한 날이 지나면 여덟째 날에 사내 아이는 반드시 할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남자 아기를 해산한 그 산모는 삼십삼 일이 지나야 산혈이 정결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칠 일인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부정한 것이 지나고 난 다음에 산혈의 부정을 위하여 삼십삼 일이라고 하면은 남자아이를 낳으면 정결해지는 기간이 사십 일입니다. 그런데 또 여자아이를 낳으면 부정한 기간이 배가 됩니다. 그래서 두 일회가 돼서 십사 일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남자아이의 배가 되는 육십육 일이 지나야 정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정확하게 말하면 사내 아이를 낳았을 때는 사십 일, 딸아이를 낳았을 때는 팔십 일이 지나야 정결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간만 지난다고 정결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결 예식을 또 치러야 됩니다. 여러분, 아들이나 딸이나 상관없이 정결 기간이 차면 그 산모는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야 됩니다. 그것도 성전에 와서 드려야 됩니다. 무엇으로 드려야 되느냐? 일 년 된 어린 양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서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아들 낳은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러면 어지간하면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 마련하지 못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기 예수 어머니는 얼마나 가난했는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 구하지 못하고 집비둘기, 산비둘기를 가지고 번제와 속죄 제사를 드렸습니다. 지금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왔습니다. 참 가난한 여인의 정결의식이 오늘 성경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의식만 끝났다고 또 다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는 첫 해에 태어난 장남, 어머니 뱃속에 첫 해에서 태어난 장남은 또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됩니다. 이것을 헌아의식이라고 합니다. 아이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 의식이다. 여러분, 헌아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내 태에서 태어난 첫 태의 아들이지만은, 내 뱃속에서 태어났지만 이 아들은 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해야 한다고 하는 이 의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헌아의식의 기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사백삼십 년 애굽의 노예 생활로 있다가 출애굽할 때에, 출애굽되기 마지막 밤에 애굽의 장자들 다 죽었잖아요. 애굽 장자들이 다 죽을 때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까닭에 유대인의 장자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이때 맺어진 계약이 무엇이냐? 앞으로 유대인으로서 모든 장자, 심지어는 가축의 초태생까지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에게 거룩한 징표로 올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진 언약. 그래서 지금 오늘 성경 그림 속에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그 의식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산모가 정결의식이 다 끝나고 정결 예식을 행하고 난다면 어린애기가 제일 먼저 첫 번째 외출을 할 때 어디로 외출해야 되느냐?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은 아니면 손주, 손녀들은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제일 먼저 어디로 외출했습니까? 친정이요? 시댁이요? 아닙니다. 유대인의 모든 아이들은 첫 번째 외출이 성전이어야 합니다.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복받을 그릇으로 준비를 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 아기들의 첫 외출이 성전이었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아기들 첫 외출하면 교회에서 목사가 받아서 기도해 주지 않습니까? 복 빌어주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헌화 예식에서 나온 의식입니다. 그래서 어린아기들을 어려서부터 성전의 사람으로 양육하고 훈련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 헌화 예식을 위해서 성전에 들어갔더니 거기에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이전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의 회복, 구원을 기다리고 있는 당시에 가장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시므온은 항상 성령님이 그에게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성령으로 충만했던 사람이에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여러분, 그러면 이스라엘의 위로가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는 메시아가 오실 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고 하는 것은 메시아가 오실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는데 얼마나 시므온이 경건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냐면 성령까지 감동을 받아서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시므온의 기도는 무엇이었느냐? 메시아가 오기 전에는 내가 눈을 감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가 있기 전까지는 제가 눈을 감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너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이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시므온은 철저하게 성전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일생을 성전 중심으로 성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복으로 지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십니다. 그래서 성전의 사람이다. 여러분, 시편 팔십사 편에 보면 이 시편 기자가 성전을 얼마나 사모하는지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의 성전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내가 악인의 정막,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입니까? 궁궐 같은 화려한 대궐 같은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내가 차라리 하나님 성전에 수위로 있는 것, 문지기로 있는 것이 낫다. 이것이 성전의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첫 번째 외출을 성전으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일생 동안 성전 중심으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성전 중심으로 일을 하시다가 나중에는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전 안에서 생활한다고 하지만 성전 안에서 성전 중심으로 생활을 하다가 보면은 나중에는 내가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가 성전이 된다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라. 여러분, 결국 성전의 사람으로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들의 결국은 뭐가 되어야 되느냐? 여러분 스스로 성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결국 성전의 사람을 마지막까지 남겨두십니다. 그리고 성전의 사람을 성령의 사람으로 삼으셔서 성령의 사람으로 되고 나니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복을 성전의 사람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길어서 읽지는 않았지만은 이 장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여러분, 안나라고 하는 한 여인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불쌍한 여인인지요. 결혼하고 칠 년을 살다가 남편이 죽고 팔십사 세까지 지금 과부로 혼자 살아고, 살아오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성전을 남편으로 삼고 살았던 여인입니다. 그러다가 보니 결국 성전을 남편 삼고 살다가 보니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원의 메시아를 직시하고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물론 시몬과 안나는 세상을 떠났겠죠. 여러분, 그들에게는 철저하게 천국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시몬이 아기 예수를 안고 제사장 대신으로 아기 예수를 축복하는 기도를 올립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축복 기도 속에 무슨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주님, 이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무슨 말씀이에요? 이제 내가 주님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제 내가 메시아를 만났사오니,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 되고 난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 이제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넘쳐나고 있습니까? 이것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목사는 목회하면서 여러분들을 천국 보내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천국을 안 가려고 몸부림쳐요? 물론 저 은퇴할 때까지는 가시지 말아야 되지만, 그런데 천국의 소망은 있다고 사도신경을 수백 번 고백하면서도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시몬이라고 하는 할아버지, 안나라고 하는 할머니, 언어 유희적으로 본다고 하면요, 이들은 구약의 마지막 인물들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인물을 지금 신약에 등장시켜 놓은 거예요. 메시아 오시기 전에 마지막 상징적인 인물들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어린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구원을 받았지만 오늘 우리는 시몬과 안나보다도 훨씬 나은 사람들이에요. 시몬과 안나는 아기 예수 보고 그들이 구원을 보았다고 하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으로 신앙의 장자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일생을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지금 휴머니즘적인 구원을 노래하고 있는 누가는 본문을 통해서 인간의 일생을 생로병사로 다루면서 인간은 언제나 구원받은 성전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자기의 의도를 누가복음 이 장 한 장 속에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 보세요. 이것이 인간의 일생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의 출생이 나왔죠. 예수님 할례 받은 게 나왔죠. 예수님 하나님 앞에 바친 게 나왔죠. 그리고 예수님 어머니의 어머니로서의 산모 의식 나왔죠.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들까지 나왔죠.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은 이 한 장이 우주적인 장으로서 인간의 일생이요 여자의 일생에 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구원의 천국문을 향해 가면서 성전을 향해서 성전의 사람으로 살아간 자들이 승리하는 모습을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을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세요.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이제 여러분들 모이는 영성반에서도 전부 그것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애기 탄생으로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죽음까지 천국문까지 지금 이 장 속에 소우주적으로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오늘 구원받아 천국 가는 확신 있는 백성으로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천국 성전을 그리워하고 있는가? 집 떠나 있는 손자 새끼들 얼굴 못 봐서 목 죽는다고 하소연하고 있는가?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나는 성전의 사람인가? 아니면 성전에서 떠나가 있는 사람인가? 주재여, 이제는 종을 평안히 놓아주소서. 이제 놔달라는 거예요. 나 주님 나라 갈 만큼 됐다는 거예요. 이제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 이 세상에 무슨 미련이 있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 그림 속에서는 천국을 그리워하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이미 말씀드렸지만 의사인 누가는 인간에 대한 묘사를 신약성경 속에서 가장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가 이제 점점 자라납니다. 아기 예수가 유월절을 지킵니다. 십자가를 집니다. 누가복음만큼 아름답게 묘사한 글이 없어요.
여러분, 이번에 충청도 제천의 화재 참사로 많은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여러분, 그 사망자 명단 가운데 보면은 성결교 목사 두 사람, 젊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참사를 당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화재로, 전쟁으로, 사고로, 종교 분쟁으로, 요즘 심지어는 가정사로 희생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언제 이런 참사의 주인공이 될지 몰라요. 나만 예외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 대구에서도 이미 지하철 참사니 지하철 화재 사고니 많은 사고가 났습니다. 언젠가 나에게 이런 재난이 닥칠 때 주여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놓아주소서. 여러분, 천국에 대한 이 소망이 있습니까? 나는 아직 젊기 때문에 아직 나랑 상관이 없다고요. 재난 재해에 젊은 사람들 들어갑니까? 이번 젊은 목사 마흔두 살짜리 목사도 여러분 그 참사로 희생되었는데요. 여러분, 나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성전의 사람으로 천국행이 보장되어 있는가? 이 모습으로 살아가면 세월이 흘러가도 또 한 해가 흘러가도 걱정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장례를 치르는 구십일 세의 정경규 집사, 일찍이 아내를 떠나보내고 외아들도 교통사고로 이미 떠나보낸 후에 대봉교회에 이천칠 년에 구제이 권사의 전도로 등록을 하고 알파를 수료하면서 독실하게 성전 중심으로 건강하게 살아왔습니다. 유족으로는 딸만 네 명이 남아있는데 바로 한 달 전에도 넥타이 메고 우리 교회에 왔습니다. 참 복받은 어른이죠. 급성 담낭암으로 한 달 정도 고생하다가 주의 품에 안겼어요. 얼마나 복받은 어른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정경규 집사가 한 달 동안 병원에 있으면서요, 딸들에게 뭐라고 말했는 줄 압니까? 내가 구십일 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잘한 일은 내가 대봉교회 교인이 된 일이다. 여러분, 내가 구십일 년 동안 가장 잘한 일은 대봉교회 교인이 된 일이다. 자녀들에게 그렇게 말하고요. 혹시 내가 금요일이나 토요일 날 주님의 품에 가면 교인들이나 목사님이 바빠서 주일에 움직일 수가 없으니 나 죽고 나면 조용히 장례를 치르라. 여러분, 교회 얼마 다니지 않은 사람의 말씀입니까? 장례식에 목사가 안 왔다고 사랑하지 않는 애 원망 불평하고 있는 유족들 모습 바라보면요, 결국 그분 금요일 날 돌아가셨어요. 금요일 날 죽든지 토요일 날 죽으면 주일이 껴있어서 교인들 목사님 움직이기 힘드니까 조용히 장례 치르라. 마지막 돌아가시면서까지도요, 감동을 준 교회를 먼저 생각했던 어른입니다. 어제 입관식 예, 예배를 드리고 오면서 오늘 본문에 시므온이 생각나고 시므온이라고 하는 얼굴과 함께 오버랩 되고 있는 것은 웬일입니까? 여러분, 나는 지금 주님의 구원을 확신하면서도 천국에 대한 확증이 없어 죽음에 대해서 벌벌 떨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이제는 평안히 놓아달라고 성전의 사람으로 기도하고 있는가? 여러분, 예수 믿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이천십칠 년을 아쉽게 보내는 오늘 마지막 날, 내 실존의 신앙의 모습은 어떨까? 스스로 생각해 보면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